비정치인 일반 국민 삼분의 일 이상 공천하겠다. 유방이 옛 배정 번쾌를 자승상까지 임명했듯이 천하 인재를 두루 간다. 어, 다른 놈은 몰라도 강신업은 이거 할 것 같거든요. 왜? 본인 자체가 비정치인이잖아요. 본인이 그냥 비정치인으로 확 들어온 거 아닙니까? 그 손학규 좀 따라다니다가 그냥 들어온 거 아니에요. 강신업이 되면은 <clears throat> 저쪽 진영의 공천혁명이 벌어질 거는 뭐 뻔하죠. 그리고 강신업은 이미 보수 운동가들, 보수 유튜버들을 다 감초를 나눠주고 자리 주고 공천 주겠다 그랬기 때문에 그 현재 국힘당 체제, 윤석열 정권 체제에서 개돼지 취급받고 있는 보수파리 운동가들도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데, 저는 그거는 나름 의미가 있다는 게, 보수가 왜 저렇게 개돼지화가 됐냐. 너무 이 제도권 보수 권력에 노비 취급을 많이 당하다 보니까 그냥 노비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좌와 우가 워낙 큰 차이가 나는데, 예를 들면 안진걸 소장이라는 사람이 좌에서 운동을 하잖아요. 운동가잖아요. 좌쪽의 국회의원이나 좌쪽 권력자들이 누가 안진걸을 무시합니까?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열받으면은 엎어버릴 수도 있죠. 그래서 좌는 이런 재야 비제도권과 이 제도권이 원활하게 나름 좀 소통이 되면서 재야에서의 이 투쟁 정신을 좀 정당 정치나 정권이 수용하는 그런 흐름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보수는 전광훈이든 신혜식 대표든 밑바닥에서 열심히 하는데 정말 정말 그 이용만 해먹고, 아니 예를 들면 지금 신혜식 대표가 보수의 운동권의 상징인데 지금 저 사람이 지금 자리 하나 차지한 게 없잖아요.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도 자리 하나 차지한 게 없고 지금 윤석열 정권 마찬가지고, 이렇게 너무 오랜 동안 이용만 당하다 보니까 이 보수 운동가 전체가 다 노비 근성이 돼서 그냥 저렇게 아첨아부하다가 짓밟히고 이용당하고 이런 걸 너무 익숙해져서 그러다 보니까 보수적 가치를 살리지 못하는 겁니다. 자기 프라이드와 자기 자존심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게 개돼지지 뭐야 그게. 저는 그거를 강신업이가 지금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이건 누군가는 해야 됐었는데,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저쪽 보수 진영에서 유일하게 변절, 유의하게 변절하지 않았다고 하는 이제 운동가, 중심 운동가, 저하고 최대집인데 왜 우리들만 변절 안 했을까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저놈들이 나를 노비나 개돼지 취급하는 거를 용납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길을 가는 거야. 근데 보수는 왜 저렇게 다수가 다 변절했냐. 그냥 개돼지 취급당하면은 좋다고 그냥 사료만 달라고 꿀꿀거리니까 그래서 변절이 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자기 프라이드가 있으면 저렇게 쉽게 변절 안 하거든요. 프라이드가 없어진 겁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지금 그거를 강신업이가 지금 보수 운동가나 유튜버의 지금 프라이드를 살리고 있거든요. 물론 저하고 최대집도 늘 해왔는데 이 노비들이 못 알아보는 거지. 나나 최대집을 자기와 같은 다 노비 신세로 알고 있다 보니까 이것들이 국회의원 보좌관 정도만 하더라도 엎드려 비는 놈들이 저 말은 안 통한단 말이에요. 근데 강신업 얘기는 왜 좀 통하냐? 강신업은 김건희랑 같이 들어왔으니까. 어? 저 인간도 사실은 밑바닥인데 아무것도 아닌데 김건희랑 같이 들어왔으니까 지금 보수 개돼지들이 여왕을 모시듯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그 순서를 잘못됐죠. 강신업도 바닥에서 올라와서 해야 되는데 김건희랑 같이 들어와서 뭐 순서 잘못했지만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보수 개돼지들은 누군가 깨우려면은 같이 밑바닥에서 올라온 놈들은 서로 서로 무시하고 서로 음해하기 때문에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어. 강신업이 김건희 백 타고 들어와서 어쨌든 보수 애들을 끌고 나가겠다. 뭐 그 방법밖에 없을 거예요. 어. 반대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보수 개돼지들을 내가 끌어올릴 생각이 없어. 걷다가 내 시간을 투자할 생각이 없어. 강신업이 한다니까 아 그건 필요한 일이니까 내가 관심 갖는 거지. 내가 저 개돼지들을 내 힘과 내 돈, 내 시간 쓰면서 끌어올릴 생각 전혀 없어요. 저는.